응. Hi. 노래 틀어도 돼.
응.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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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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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어제 팬분들이랑 약속을 했기 때문에 10분 정도만 라방을 키려고 들어왔어요. 오늘 굿네이버스 다 잘 보셨나요? 본 사람? Make some noise! <laughs> How are you, Yves? I'm good. And I'm so hungry now. Because I didn't eat anything today. Sandwich, one bite and nothing. So I'm very hungry now. 이거 라방 끝나고 우동 먹으려고 사왔어요. Go eat something, girl. <laughs> Yes. Why? 오늘 굉장히 정신이 없었기 때문에. 그리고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 서서 뭔가 긴장을 했었나 봐요. 저도 모르게. 그래서 뭐가 음식이 안 들어갔어요. 여러분 오랜만에 제 긴 머리 어떠신가요? 긴 머리가 좋아요? 중단발이 좋아요? 얘는 우사기. 하품을 하면서 들어오는 김도연. 그녀는 세미 연예인이다. 긴 머리가 좋다고요? I love your bangs. Thank you. 중단발. 이게 다 팬들마다 다 다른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긴 머리를 안 한 지 되게 오래됐기 때문에 이렇게 피스를 붙이면 뭔가 기분이 좋거든요? 그래서 긴 머리. 뭔가 이렇게 기분이 좋은 느낌? 그렇습니다. 하지만 떼면 중단발이 된다는 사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모든 니즈를 충족할 수 있는 거죠. 질문 봐볼까? 언니 밥 챙겨 먹었어? 아직. What is your favorite food? Nowadays, 짬뽕. Hit the 짬뽕. 짬뽕을 항상 때리기 때문에 hit the 짬뽕. 교수님 휘어잡는 팁. 교수님을 휘어잡는다. 일단 저는 대학교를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답변을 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야, 김도현!
어?
교수님을 어떻게 휘어잡아?
교수님이 좋아하는 간식.
아, 좋은 뜻으로 휘어잡는 거네, 그거는. 마음을 휘어잡는다?
그러니까 교수님이 좋아하는 간식을 사드리는.
난 교수님을 레알 휘어잡는다는 뜻으로 알았다. 그러니까 교수님보다 한 수 위로 가겠다 이 말인 줄 알았는데
그럴 순 없어.
도현이 팁은 교수님이 좋아하는 간식을 미리 checking을 해가지고 교수님 앉아있는 자리가 정해져 있어?
대학원생이야? 질문한 사람이?
질문한 사람 혹시 대학원생인가요? 대학원이면 또 달라?
대학원이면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게 제일 좋겠지.
아, <laughs> 대학원이면 다 필요 없고 공부를 제일 열심히 하는 게 가장 좋다는 답변을 받았어요. 역시 찐 대학원생 출신은 다르다. 이렇게 알 수 있던 시간이었습니다. 언니, 저 시험날 아침마다 언니가 커버한 행운을 빌어줘 들어요. Oh my god, 정말 감사합니다. 시험날 아침마다. 시험날에 솔직히 뭔가 책을 보고 싶을 텐데 내 노래를 듣는다고 하니까 뭔가 기분이 묘하네요. 그럼 2023 버전. <clears throat> 앞으로 총 몇 번의 몇 번의 희망과 그리고 또 몇 번의 몇 번의 절망과 차가운 웃음 혹은 기쁨의 눈물을 맛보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쪼록 행운을 빌어줘. 내 앞길에 행복을 빌어줘. 계절이 흘러 되돌아오면 더 나은 내가 되어 있을 테니 기대해줘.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 감사합니다. 시험 화이팅! 수능이 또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화이팅! 언니가 응원할게. 언니 캡처 타임 가져줘요. 배경화면으로 설정하려고요. 그럴까요? 그러면은 예쁘게 세팅을 하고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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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요? 캡처 타임 하셨나요? 와, 지금 박채원 제 거 본방사수 했네요. 카톡으로 보내고 있어요. 회색 겨울 분홍빛 봄 파란 겨울 나나나나나나나 돌고 돌면 웃으면 이 앞에 서 있을게. 무슨 노래가 있을까?
저 요즘에 날씨가 딱 맞아서 하현상님의 시간과 흔적 그 노래 엄청 자주 들어요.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아직도 헤매이며 아파했었나요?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자주 듣는다면서 가사를 하나도 모르네. 흘러간 나나 견뎌내야겠죠. 나 이제 나나나나나나 나띠의 Sugarcoat. Sugarcoat 날 벗어던져 나 나나나나나나 가사 모르겠다. 나나나나나나나 노래 너무 좋아요. 아니 박채원 같이 하고 싶은데? 야 도연아, 채원이한테 전화 한 번만 걸어주라.
어? 뭐해? 이미 보는 중이라는데?
아니 그 참여 요청 보냈는데 왜 안 돼?
참여 요청 보냈는데 왜 안 되니? 그, 몰라? 나 라이브를 <laughs> 해본 적이 없어서.
채원아 댓글 달아봐봐.
댓글 달아봐.
박채원. Yeah. Up to my one and only. 해가 참 밑에 도연이.
그 노래 내 최애 노래잖아.
해가 참 밑에 난 그 순간. 채원이 댓글 안 보여요.
아직 안 단 거 같아.
근데 팬분들이 채원이 댓글 계속 있어.
달았대.
내가 박채원 차단했었나? 허거동요. 수락했는데? 허거동요!
안녕하세요? 근데 채원이 목소리가 안 들린다? 채원아, 말해봐.
내 전화는 들리.
어? 당연히 전화 끌게요.
<laughs> 여보세요? 말씀해보시겠어요?
들리세요?
네, 이제 들려요.
에?
아, 어떡해.
들리세요?
이제 들려요. 네, 들려요.
저는 안 들려요. 아, 일부러 그런다.
지금은요?
말 안 하면서 일부러 그런다.
<laughs> 아니, 저 말하고 있다고요. 에? 저 말하고 있다고요.
지금 표정만 하고 있죠?
<laughs> 아, 저 말하고 있다고요.
이거 뭐지? 다시 초대 한번 해주시겠어요?
에?
오케이.
어이가 없네. <laughs> 여러분, 제 목소리 들려요? Did you guys can hear me? 자, 다시 고원이 수락했거든요? 와, 나 진짜 억울하네. 나보고 계속 연기한대.
들린다.
하이요. 아니, 나는 목소리를 계속 내고 있는데.
전 또 연기하는 줄 알았어요.
어이가 없다.
혼자서 이렇게 들리세요?
<laughs> 내가 그렇게 연기를 잘한다고요?
연기 잘하셔서.
제가 잘하긴 하죠.
오늘 잘하고 오셨나요?
아니, 아까 카톡으로 제 캡처도 보냈던데.
네, 이브 곧 좋은 결과 어쩌고.
진짜 어이가 없음. 그 소리는 진짜 누구나 하겠다. 여러분 죄송해요.
중요한 말이잖아요.
하지만 항상 팬분들께 좋은 소식만 가져온다 하고 못 가져오는 나.
하지만 뒤에서 누구보다 오리처럼 발버둥을 치고 있는 게 누굴까요?
정말 오리가 아니고 백조인데 그녀는 7년 차가 된 지금까지 내 동물을 모른다.
모르는 게 아니라 당신은,
일부러 다르게 얘기하는 건
네, 당신은 백조가 아니라 사실은 오리였다면.
오리였다.
오늘 팬싸 어떠셨어요?
네, 오늘 팬사 잘 하고 왔고요.
잘하셨어요?
대면도 하고 영통도 해서 글로벌하게 만나고 왔습니다.
네. Oh my gosh, oh my gosh.
Yeah.
So global star.
Yeah, thank you so much.
<laughs> 어, <laughs> 영어를 하려니까 많이.
Start.
Okay. Only we can only speak English.
Hey, hey.
Okay?
<clears throat>
How are you today?
I'm very happy. How about you?
난 너무 <laughs>
How about you?
I had so much fun today because many global fans, <laughs> many global friends did.
오, 오, 오,
아이씨, 다시 해도 되냐? Many global friends wrote so many 댓글s in my 방송, so I'm so happy.
오, amazing.
And my mother said, "Oh, fans, one more time 기부."
오, 오,
그러니까 팬 조사 한다고 하니까 one more time 기부 또 해주셔가지고 굿네이버스 작가님들 said, "Thank you so much, fans."
오.
이렇게 한국어를 많이 썼는데 댓글에 English queen이라고.
Interesting. Yeah.
Interesting? Thank you. You said 팬분들의 기부가 just interesting? Oh my god, so sad.
Yeah. We're fans very cool.
<laughs> 시원하다.
<laughs> 네. 시원하다.
멋있다. 와, 영어 하니까 시공간 멈춘 느낌.
그냥 말을 잃었어요, 지금.
그럼 이제 니혼고 스타트.
はい. はい.
はい. 고원상 먼저 고원상からスタートください。
はい. 음. 私は今日
응?
ファンサイのしてます。
응.
ああ、はい。
あ、本当？
でも、イブさんをさんに、
はい。
み、み、み、 <laughs> 만났다를 얘기하고 싶은데, 미, 밑, 밑에?
はい。<laughs> 아,
밑,
미친,
이브상
밑,
믿다.
따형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이브상호 믿다.
있다.
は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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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嬉しいかった。
嬉しいです。イブさんは何も、
あ、あは。
何も何をしますか？
何を？私は、久しぶりに、シャメイクアップを
うん。おー、そうですか。
しました。と、
おー、番組、
방송、
番組はい。
방구미? 아, 방구 꼈다.
おー、はい。
<laughs> 久しぶりに番組を撮りましたから、
はい。はい。あ、そうですか？
ちょっと緊張しました。はい。
うん。
でも、ファンたち、맞아?
네. ファンたち、
ファンたち
팬들.
から 팬들 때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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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 것 같기도.
ファンたちからめっちゃ幸せでした。
근데, そうですか。
はい。そして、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ー、
어때?
おー、うま。
どうですか？どう？
<laughs> 上手です。
맛있다?
イブさんは日本語が上手ですね。
あなたも上
はい。
あなたも上手です。すごい。やば。고원さんの日本語はやば。대박。
おー、ありがとうね。はい。
고원さんの漢字顔고원さんの顔がや ば。
顔が、얼굴 대박. 오,
<laughs> 어떤 뜻이?
이 뜻인가요? 좋은 뜻인가요?
はい。 당연히 やっぱり。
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수영장 치이카와 好きなんですか？はい。고원さんの一番好きなキャラクターはカルマさん。
はい。ハチワレさんを好きです。あ、ちょっと待って。
私の好きなキャラクターはウサギ。
はい。
ウサギさんのボイスが、
はい。はい。どうですか？
いる。
ハチワレさんは、声は、なん、なん、なななん。
はいはい。はい。
うん。
お、あなたのボイスは同じ、同じかった。
おー、そうですか？ハチワレさんはギターを잘 치고、はい。
うん。上手ですか？
歌を上手です。
わあ、そうですか。
はい。
あー、うさぎさんは、とても可愛いと、あー、私は닮았어。
はい。おー。おー、そうですか。あー。二人はウサギです。둘 다, 둘은 토끼다.
두 명? 어, 어, 誰がうさぎさんですか？
어, 右、
右右は何ですか？
오른쪽.
아, 정답. <laughs> 사회생활 잘하.
아,
아, 너 잘하는 것 같기도? 영어보다?
음, 음.
아닌가?
근데 아까 언니가 외계어를 해도 좋다 했어요.
응.
그 뜻은 외계어를 한다는 얘기겠죠?
진짜?
네.
고마워요, 여러분.
맵다 빨간 안경을?
<laughs> 고마워요, 여러분. 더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저도 그거 갖고 싶다. 어떡해.
가져가세요. 엥, 이상한 거밖에 없다. 엥, 뭐 하세요, 지금? 멈추신 거 같은데? 엥, 고원이 멈췄어. 고원상. 고원상, 와. 사라졌다, 대. 야, 고원이? 아, 웃겨. 아, 웃겨.
저 무슨
<laughs> 아, 진짜.
너무 무서운데?
<laughs>
토마스 기차 같아.
여러분, 캡처합시다. <laughs> 아, 웃겨. 아, 웃겨. 여러분, 고원이의 인권 보호를 위해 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빠빠이. 좋은 밤 되세요. 또 올게요. 안녕.